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오케이, 중매 털어내고 요게 또 격리골렘이나 지진발 하면 되고, 음, 음료 서버만 아니면 돼요. 찍! 너도 있어?
창살에서 떨어지십시오.
언데드냐? 어? 언데드 야수다! 시체콘. 아, 시체콘을 여기다 썼지? 이거 지한테도 버프 주나요, 님들? 다른 무작위, 다른 무작위. 지한테는 안 주네? 지진발? 걱정 안 해. 얘가 제셸리에가 해줄 거니까. 제셸리에가.
이건 못 넘어가.
그러니까 요즘 메타에 좀 바뀌어야 돼. 가장 비싼 하수인을 뽑습니다. 그 하수인의 비용이 팔 감소합니다. 메타에 맞게 바뀌려면 그렇게 돼야겠다, 이제는. 아, 뭐야, 또 그로울링이야 또? 나도 그럼 지진발 나와줘야겠지?
내 공포의 검이 피에 굶주렸다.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이러면 나도 할 말이 생겼다랄까? 지진발이 생겼다. 오, 쉣!
보시다시피 제 의뢰인은
아니면 다음 턴에 그냥 어차피 셰셸리에랑 지진발로도 그냥 value가 있어서 해도 되는데, 근데 그건 있어. 다음 턴에 그냥 동반자로 넘어가고 중매를 복사하는 것도 방법이야.
공포의 검이 피에 굶주렸다.
아, 근데 쟤보다 내가 value가 더 있어 지금. 그래서 괜찮고, 저 영릉도 어차피 방어도를 올리는 거라 사, 사까지 올라가서 지금 나쁘지 않고요 상황. 그러니까 차라리 이거 환생되고 그러는 게 지금 나아. 차라리. 뭔 말인지 알죠? 차라리 그 부분이 나아.
자연을 위해
내둘까 그냥? 뭘 할 수 있는데.
여분대여, 쓸어버려.
어근데요.
질문에 답하십시오.
이건 근데 님들 세실리에를 할까? 드로우를 위해서 세실리에 하는 게 나을 것 같냐? 오, 한 장 더 생성할 순 있어. 묻어둔 증거 있어서. 자, 움브라 칠만원 썼는데 진짜 좋은 거 뽑아야 돼. 아이씨! 아! 아우, 그냥 진짜 진짜 운들이 너무 좋다. 운들은 그냥. 님들 침묵 아끼, 아끼나요? 내나요? 그러니까 이걸 침묵을 바라보고 쓰는 게 아니라 지금 낸다는 거는 십, 십이의 value를 믿고 이제 이걸 침묵해서 하는 거나 아니면 여기 나가 있어서 도발을 뚫는 거랑 느낌이 비슷한 거라서.
보시다시피 제 의뢰인은
꽝!
당신과 손님은 빈 장의자로 모시겠습니다.
이 자식 이런 거 뽑았니?
겠냐?
올.
출구는 이쪽이야.
저 저 저 까부는 거 봐라. 내가 못 맞추니까 저거 한 번 더 try 해보겠다는 건데 이번에 맞춘다.
당신과 손님은 빈 장의자로 모시겠습니다.
내가 못 맞출 것 같니? 야이! 이 자식 봐라. 재밌는 친구네. 아, 이거 무조건 이거 뽑았을 것 같은데. 나 내 상대로 이걸 뽑진 않았을 거 아니야.
아, 동반 손님이군요.
이건 우리가 지켜둔 게 아니에요. 당신과 손님은 빈 장의자로 모시겠습니다.
삼트.
물건을 가져와.
재밌는 친구예요.
내가 망볼게. 물건을 가져와.
상당히 재밌는 친구.
내가 망볼게.
아, 이건 탈로스 집었겠는데 인신디우스 가져오고 싶은데. 어? 탈로스를 안 가져갔네?
초능력 탐정 나가신다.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이 피 깎, 피 깎아 놓는 거 봐라. 피 깎아 놓는 거 봐라.
모든 것은 모든 것은.
마신디우스. 일단 크는데? 오, 좋다. 나는 못 잡는다고요? 어, 그러네요. 아, 사기치자. 보안요원 해가지고. 이런 미친놈아. 그런 거 좀 하지 마봐, 임마.
아무도 못 지나간다.
아, 노자리인데, 근데? 이거 갖다 박았어야 됐다, 이거. 움브라 이야기. 어, 일일짜리 살려두길 잘했고요. 얼, 잠시만요. 참 재밌는 게임이네, 이거.
내 피는 리치왕을 위해.
고통을 안겨주마.
야, 이거 잡았어? 하필이면?
시간 내 편이 아니다.
정신 나간다 이거. 어, 청소당했다. 지겠는데? 청소가 설마 두 개 있냐?
다음에 어떻게 죽었더라? 네 머릿속에 있어.
그래도 두 개 있진 않아 그렇게? 어, 매너남이야.
괜히 땀 빼지 마.
아무도 못 지나간다.
정상에서 외치지.
왜 치지? 산 정상에서 왜 치지? 응, 분출 컷! 아! 정리하는 게 많아! 그만해!
가볍게 즐겨봐.
또 나와 임마!
아무도 못 지나간다.
와, 저, 저거 분출 맞았으면 이거 다 정리된 거 아니야 지금 저 육 때문에.
비전의 축복이 내 안에 솟구쳐.
어, 뭔데? 찍! 아! 아니 또 이게 이딴 이 구조가 된다고 또? 그래, 아주 생쇼를 다 해라 아주 그냥. 아, 오뎀 개사기.
고통을 안겨주마. 망자가 연주한다.
아, 재밌는 친구 잘했지만은 내가 너무 사기였다.
진흙이 걸어다니기 전까지는 모두 기분이 좋아.
판박이 패션. 사술도 있고.
나 양초 흔든다.
비참한 최후라니.
진흙이 걸어다니기 전까지는 모두 기분이 좋아.
어, 판박이 패션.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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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는 어쩔 수 없겠구만. 아, 근데 써야 되나?
명치 쳤다 도르. 어, 또 있네? 어, 얘 미친놈. 어, 이 자식 봐라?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그래, 스발라만 안 터지면 되지 뭐.
끝이 도래한다.
어, 뭐야? 야, 전도, 잠깐만.
돌덩어리 문제야.
어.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일단 따라 불러볼까?
따라 불러요. 가사 다 알죠?
찍! 아씨! 아, 뭐 요딴 카드를 들고 있냐, 얘는. 아.
어둠의 꼭두각시가 되어라.
진짜 죽기 좋은 거 많은데, 진짜 어떡해.
아무도 못 지나간다.
오케이, 좋아요. 침묵 좋구요. 근데 쟤도 침묵을 빨리 빼려는 거라서
소곤소곤 얘기하세요.
빼주고.
커버곡이라고요.
켜. 그래. 얘 잘하네, 친구.
교단의 자랑 커버곡이라고요.
근데 여유 부리면은 저 시체콘을 내가 신혼도용으로 가져와서 딜 누적시킬 수도 있다. 조심해야 된다, 너.
아무도 못 지나간다.
그롤링. 아, 근데 그롤링 같은 것 때문에 잡긴 해야 되는데 저거. 도발은 아니고.
뼈 군대여, 쓸어버려라.
도발 꼭 나오네. 좋아, 귀신같이 나오네. 아! 졸라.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아, 왜 치즈 집을걸, 씨.
죽음보다 더한 갈증. 날 부르는 노래가 들려.
안 수상해.
얘가 왜 치즈 주면 되는 거야. 뭐 냉겨가 또 있어, 이 미친놈은. 아, 좀 졸라 꼭 쥐고 있네, 진짜. 진짜 존나 꼭 쥐고 있네.
죽음보다 더한 갈증.
어, 괜찮아. 자, 괜찮아.
아무도 못 지나간.
자, 환생부여 하면 되니까 괜찮고요.
다음 턴에 준비될 거야.
언데드가 죽으면 그때 드로우 해도 되니까 일단은 화살머리 안 쳐준다.
그, 거기 누구예?
잠깐만, 이, 이거를 안 발라놨거든? 아, 시체가 없어서 잡긴 해야 돼요, 님들. 찍! 아! 아이씨!
따라 불러요. 가사 다 알죠?
아, 얄궂냐, 게임이?
역병 멧돼지는 죽여주지.
라그가 쳐줄래? 본체를 쳤다! 웃지 마! 웃지 마세요! 웃음이 나와, 지금!
소나기에 힘이 더 들어갔네.
역병 멧돼지는 죽여.
아, 졸라 광역기 존나 쥐고 있어. 도발! 어? 오케이! 시체콘 이 새끼야!
눈 떼겠다.
오! 오, 재밌다, 재밌어. 아, 저 사 승 했습니다, 이 승 했습니다. 하지마, 저거. 졸라 편집자 유행어인데 왜 따라해요?
타우렌 그런지가 내 취향이지.